예, 안녕하세요. 스시마루 형님입니다. 예, 오늘 제 옆에 이렇게 잘생긴 남자가 한 분 딱 앉아 있는데 간단하게 좀 본인 소개 좀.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과거에 에스비에스 공채 십사 기 개그맨 활동을 하다가 현재 에스비에스 웃찾사, 예, 개그맨 활동을 하다가 지금 현재 이제 경찰로 근무하고 있는, 예, 고동수라고 합니다.
음, 예. 어, 어디 개그맨? 어디? 아, 에스비에스. 어, 웃찾사. 어. 와, 경찰로. 아, 고동수.
네.
야. 아, 근데 우리 그 동수가 내가 이거 어떻게 그 개그맨에서 경찰 하게 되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일단 그 본인이 내가 보니까 나도 잘 모르는데 웃찾사에서 어떤 코너를 했었지?
네. 아, 웃찾사에서 이제 쎄시봉 리턴즈라는 코너를, 예.
아, 세시봉. 근데 나도 그 세시봉 살짝 본 것 같긴 하던, 했는데, 나도 잘 몰랐는데, 기억나는 것 같아.
<laughs>
남자 세 명이 나와가지고, 어, 아, 그 나름 좀 인기 있었던 것 같았는데?
아, 어, 예, 예, 맞아요, 예. 아, 아, 예, 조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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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의 팬이 한 열두 명 정도 팬이 있습니다.
팬이 있나? 혹시 팬이 있어? 아, 아, 열두 명 정도?
예,
아, 근데 왜, 어, 이제 개그맨에서 왜 경찰을 하게 된 무슨 사연이 있었나요?
예. 아, 뭐 이게 큰 사연이라기보다는요.
음,
아, 그러니까 에스비에스 활동을 제가 한 십사 년에 일월에 들어가서 이제 십사, 십오, 십육 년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예, 뭐 한 삼 년 했죠.
어. 아, 그래도 오래 했네. 어, 어, 삼 년 했으면 많이 했네.
예, 뭐 사실 뭐 짧은 생활이긴 한데 그 생활을 하다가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좀 약간 이제 시청률도 많이 안 나오고 좀 폐지된다 뭐 이런 얘기가,
응. 아, 그, 그럼 그때 당시에 약간 폐지 느낌이 왔었나?
아, 이제 이대로 가다가 폐지된다 이런 좀 얘기들이 좀 선배들도 많이 했었고, 좀 제작진에서도 좀 약간 그런 소문이 조금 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좀 그때 제가 나이가 사실 지금 생각하면 어린 나이인데 그때가 이제 한 서른셋, 아, 서른둘.
음, 음. 아, 그때 너무, 그때 너무 적은 나이가 아닌데, 서른둘이면은.
네. 예, 그쵸, 그쵸.
응.
그래서 이제 고민을 좀 그때 많이 했죠.
어,
어, 내가 여기서 프로그램이 폐지가 되면은, 아, 뭘 하고서 내가 여기서 버틸 수 있을까?
음. 뭘 해야 되나, 살아야 되나.
어, 프로그램이 없는데 내가 개그맨 생활을 어떻게 이어갈 수 있을까?
아, 음,
좀 고민을 하다가 이제 다른 친구들은, 어, 동기들은 이제 뭐 이제 유튜브, 뭐 아프리카 이런 개인 방송을 좀 이제 새롭게 이제 또 진출을 하고, 아, 이제 제가 왜 그랬냐면은 그때 당시에 제가 아, 막 자신감이 완전 바닥까지 떨어졌어요.
어, 어, 어. 근데 본인은 그런 걸 하려고 생각 안 했나요? 음. 아,
그래서 아, 뭔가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제가 주변의 사람들이, 제 친구들이나 이런 제가 원래 알던 사람들이 결혼도 하고 막 안정을 찾고 이런 걸 보니까 더 막 어느 순간 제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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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게 아, 내가 언제까지 이 생활을, 어? 버틸 수 있을까? 아, 이렇게 뭔가 아, 예, 좀 이렇게 희망이 점점 더 보이지가 않고 뭔가 자신감도 좀 떨어지고 그러던 찰나에 이제 뭐 제 친구 중에 뭐 고등학교, 대학교 이런 친구 중에 마침 이제 경찰로 일하고 있는 애랑 좀 술을 한잔 하는 적이 있었어요.
굉장히 자신이 없었구나. 어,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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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그래서 술을 한잔 하다가 아, 내가 요즘에 좀 힘들다, 뭐 어쩌다 하다가 이제 그 친구가 어, 우리 직장 괜찮은데 너 한번 준비해봐라.
음,
어, 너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
어, 음,
그래서 저는 처음에 든 생각이 경찰은 조금 뭔가 어렸을 때부터 어, 나는 경찰이 될 거야.
음,
어, 나는 뭔가 정의로운 사람이야.
어, 음.
이런 꿈을, 예, 아, 전혀, 아, 전혀 아니었어요.
어릴 적 꿈이 아니었구나. 장래 희망 뭐 이런 거?
예.
어, 어,
전혀 아니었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만 경찰을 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아예 제가 뭐 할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이제 친구가 많이 조언을 해줬죠.
어, 음,
어, 아예 충분히 할 수 있다.
음, 음,
어? 너 정도 뭐 이렇게 성격과 뭐 이렇게 좀 성실하고 이런 정도면은 잘할 수 있을 거다 해서 그렇게 해서 한 이 년 정도 좀 공부를 좀 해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은 그 십사 기면은 솔직히 본인 동기 중에서 지금도 활동을 하고 있, 있고 좀 인지도가 있는 친구가 있나?
네. 네. 음, 예, 아, 꽤 있죠.
누구지? 누구지? 그 가장 대표적인
어, 뭐, 가장 대표적인 건 이제 배꼽빌라.
어 배꼽빌라.
이제 구독자 한 구십오만 정도 되는 배꼽빌라에 이제 제, 저랑 같이 한창 막, 뭐 편의점에서 소주 먹던 뭐 이재훈이라고, 예, 그 친구가 있고, 예, 재훈, 재훈.
아, 음. 어, 아, 재훈 재훈. 어, 재훈 재훈.
그리고 뭐 동네 놈들 거기는 한 백오십만 가까이 되는데 거기에 이제 최북이라고 좀 잘생긴 좀 친구 있습니다.
오, 어, 음,
뭐 그 정도가 가장 좀 대표적이고, 예, 뭐 쓰리콤보로 활동하고 있는 뭐 정철욱이라고 이제 그런 친구도 있고요.
아, <laughs> 아.
예, 지금 뭐 유튜브에서 다들 워낙 잘 나가고 있어가지고, 예, 예,
근데 뭐 같은 동기인데 본인 그 동기들은 정말 그렇게 열심히 활동해서 유튜브로 성공을 어떻게 보면 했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본인이 좀 그런 동기들을 보면서 좀 어떤 좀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예, 음, 그렇죠. 네, 네. 배 아픕니다.
솔직하게, 솔직히 배가 <laughs> 배만 아파?
<laughs> 부럽고, 예, 일단 부럽고, 어, 그리고, 아, 진짜 되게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죠.
근데 어, 음, 음,
동기로서, 어, 나는 내가 그렇게 끝까지 못하고, 어, 먼저 접고 내려왔는데, 이제 동기들이 거기서 어쨌든 걔네들도 처음부터 유튜브 잘 되진 않았거든요.
못했는데, 음, 그치, 그치, 음,
근데 거기서 일 년, 이 년 버티면서 차곡차곡 이렇게 올라와서 지금은 오히려 뭐 외제차 끌고 다니고 막 여유 있게 다니는 모습 보면은 부럽기도 하면서 진짜 되게 자랑스럽고, 예, 내가 이런 친구들과 동기라는 게 진짜 친한 동기 사이라는 게 그냥 되게 자랑스럽, 예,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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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랑스럽기도 하고. 근데 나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
예, 예.
물론 뭐 그 친구들이 지금 잘 나가고 유튜브로 뭐 백오십만 뭐 물론 잘 된, 잘 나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은 이제는 또 그 친구들도 반대로 이제 또, 또 동수를 보면서 이제 뭔가 안정적인 직장, 뭔가 또 이런 또 경찰이라는 직업을 또 부러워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나는 뭐 그렇게 너무 저 뭐 부러워만 하지 않아도 지금 현재 이 모습이 또 그 친구들한테는 멋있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뭐 그거 나쁘지 않다고 좀 생각을 하고.
음, 음. 네. 음. 아, 예. 예. 음. 아, 그쵸, 그쵸. 예. 예. 그 친구들도 저의 장점만 봐요.
음, 음,
어, 너는 어, 그래도 막 이런 매일매일 뭔가 하루하루 자기들은 스트레스가 많다.
음, 그치.
항상 불안하다.
자꾸 마- 뭘 만들어내야 되고 인기 떨어지면 끝이고.
예, 그쵸. 뭐 이게 오 년, 십 년 유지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항상 불안하다고 하는데 서로 장점들을 보면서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치.
예.
아, 그럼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이제 내가 궁금한 게 개그맨이 좋아?
예. 예.
아니면 지금 현재 경찰이 더 좋은 것 같아? 이거 딱, 자, 과연, <laughs> 과연 어떤 게, 어, 둘 다 좋아도 되고, 뭐.
아, 좀, 예. 되게 어려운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이 비중 중에 이때하고 지금하고의 그 개그맨 생활할 때와 경찰할 때 생활이 좀 어떤 게 그래도 조금 더 나은 것 같은지.
아, 네. 음, 근데, 아, 예.
이게 엄마 아빠 누구 좋아하는 거 똑같은 건가?
아, 진짜 어려운 질문인데, 근데 한 오십일 대 사십구로 지금의 직업이 조금 더 그래도 마음적으로는, 예, 안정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어. 아, 아, 안정이 되고, 아.
예.
그리고 또 여러분 얼마, 얼마 전에 또 이렇게 또 새롭게 또, 아, 또 새신랑입니다.
예.
결혼해가지고, 박수 축하 또 하고, <laughs> 예, 너무 멀리 사다 보니까 뭐 저는 못 갔지만은, 그래도 뭐 이렇게 또 다시 한번 또 축하를 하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뭐, 이제 경찰로서 이제 앞으로 또 이제 어떻게 보면 평생 이제 생활을 해야 되는 건데, 혹시 이제 뭐 본인의 뭐, 뭐 꿈 같은 게 있나, 혹시 뭐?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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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꿈이라고 이렇게 막 확 정해놓은 건 없는데, 일단은 뭐, 이 지금 경찰이란 조직 안에서 제가, 제가 그동안 이제 방송 생활을 해왔던 거를 그런 역량을 조금 더 여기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업무를 좀 하고 싶은 게, 경찰 안에서도 뭐 이런 막 대외 홍보 같은 그런 업무들이 있거든요.
음, 음. 아, 아, 음, 어, 어,
그래서 그런 쪽으로 제가 좀 한번 이 조직 안에서도 좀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제 일단 첫 번째 목표입니다.
어, 아, 예.
네.
아, 아무튼 뭐, 우리 동수가 물론 개그맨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인생을 바꿔서 경찰로서 이제 시민을 지키는 정말 이렇게 훌륭한 경찰로서 다시 이렇게 태어난 걸 보니까 사람 뭐 나는 그래요.
네.
이게 뭐 자꾸 도전하고 내가 뭔가 새로운 일을 해본다는 것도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수도 경찰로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시민을 정말 잘 지켜줄 수 있는 그런 훌륭한 경찰이 되길 바라고, 개그맨으로서도 뭐, 뭐 열심히 했지만은 앞으로도 경찰로서 좀 열심히 뭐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스시마루 형님 구독자분들.
예, 우리 스시마루 형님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진짜 여기 스시마루 한 올해 들어서 거의 한 열 번 본 것 같습니다.
<laughs> 어. <laughs> 예.
그래서 정말 많이 친해진 형님인데, 어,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 뭐 이렇게 저처럼 뭐 힘든 그런 막 좌절과 자신감 떨어지는 시기도 겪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조금만 이제 좀 힘내서 어, 또 다른 길은 분명히 찾으면 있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예, 예, 그래서 뭐 뭐든지 좀 최대한 예, 희망 잃지 않고 열심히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도 긍정적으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좋은 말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예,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역시. 아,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아니, 오늘, 오늘, 어, 동수랑 좀 이렇게 좀 진정, 진정된 얘기를 하니까 저도 좀 뭔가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들고, 예.
네. 아, 저 올해 올해 한 이렇게 친해졌는데 형님이랑 이런 진지한 얘기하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요.
음. 그치. 어, 처음인 것 같습니다. 맨날 개그맨이다 보니까 맨날 농담 많이 했는데, 이게 이제 또 촬영이다 보니까 이렇게 또, 예, 진지한 얘기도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새롭네요.
예. 아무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직업을 바꾸는 거 너무 뭐 두렵고 무섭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동수처럼 과감하게 도전하면 또 그 나의 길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고 이 어려운 시기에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그럼 마무리하고 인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